핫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따란! 덴티샷이에요. 덴티샷은 여기 물 보이시죠? 이 물을 치아 사이사이, 이 사이사이에 빵빵 싸주셔서 이물질을 깨끗하게 찌꺼기들을 아주 싹 날려주는 그런 dental beauty템인데요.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께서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사용하셔야 돼요. 아니면 놀라시거든요. 이게 그냥 파워를 누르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입 안에 이렇게 사용하실 부분에 팁을, 이 팁을 이렇게 무셔야 돼요. 입을 열면 안 돼요. 왼쪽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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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알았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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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리고 저는 이 안에까지 관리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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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다 관리를 해요. 치아 전체 필요한 부분을 하시면 정말 스케일링한 기분이에요. 매일매일 관리하시면 음, 이쁜 미소로 항상 웃으실 수 있습니다. 치아 뒷면은 어떻게 닦냐고요? 여기 이 끝부분 보이시죠? 팁. 여기에서 물이 나와요. 그리고 이 팁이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됩니다. 치아 쪽으로 물을 효과적으로 분사시킬 수 있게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합니다. 자, zoom in 들어와 주세요. <laughs> 치아, 치아를 zoom in 들어와 주세요. 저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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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